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칠 분 동안 오늘의 핫한 사건과 사고 그리고 이슈 중 하나를 요약 정리해드리는 깡성균티비 깡성균입니다. 빠바바밤. 이번 컨텐츠는 엠비엔 아나운서 출신이자 현재 여론조사기관 리얼미터의 이사였던 김주영 이사가 심장마비로 별세했다는 안타까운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함께 알아보시죠. 여론조사기관 리얼미터의 김주영 이사가 지난 이 일 심장마비로 사망했다고 합니다. 향년 삼십사 세인데요. 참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리얼미터 측은 김 이사가 심장마비로 우리 곁을 떠났다. 자택에서 발견됐고 자고 있는 줄 알고 깨웠으나 소천했다 고 밝혔습니다. 김주영 이사는 평소 개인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헬스부터 골프, 복싱 등을 즐겨하며 몸관리를 열심히 해왔기에 더욱 대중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보시는 사진처럼 복싱을 하는 짧은 영상을 에스엔에스에 올리기도 하고 대부분이 운동을 하고 있는 사진이 있습니다. 훤칠한 키에 잘생긴 외모, 운동으로 가꾼 탄탄한 몸매 등 개인적으로 정말 멋있다고 생각한 분이었는데 너무 안타까운 소식이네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김주영 이사는 인스타그램에 위와 같은 사진과 글을 올립니다. 미용실에 간 모습으로 올린 사진인데요. 중고등학교, 대학 시절, 그리고 사회생활하는 지금까지 항상 멋진 헤어커트 해주시는 이천희 원장님 감사합니다. 라는 지극히 일상적인 글입니다. 더욱 슬프게 하는 건 고인의 밝은 미소와 손가락으로 V를 그리며 대중들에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하는 글이네요. 또한 불과 삼 일 전 라디오 방송에서 위의 사진처럼 평소와 다를 바 없이 건강한 모습으로 방송을 진행했던 터라 더욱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향년 삼십사 세의 젊은 나이에 갑작스럽게 떠난 김주영 이사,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겠습니다. 그곳에서는 아무 근심 걱정 없이 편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기존 제 영상의 클로징 음악과 마무리 멘트 없이 이번 컨텐츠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